어, 오늘은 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회사 내에서 다른 부서로 가고 싶어서 그쪽 팀장님과 식사 겸 면담을 하는 날입니다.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어, 교육이랑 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교육 마케팅과 컨텐츠를 다루는 일인데, 어, 전통적으로 조금 어, 조직 영업, 방문 판매 성격이 강한 곳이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서 어, 온라인 커머스 기능을 강화해서 어, 매출을 창출하는 새로운 부서가 있어서 어, 그 부분이 제가 평소에 좀 좋아했던 분야이기도 하고 관심이 많고 거기서 성과를 내고 싶어서 오늘 한번 어, 면담을 하고 제 비전과 구체적인 계획까지는 몰라도 목표를 한번 그분들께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사실은 회사 생활에서 약간 정체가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좋은 전환점을 맞이하고 싶습니다.